현재 유럽 모델리그에는 무패팀이 단 4팀밖에 없습니다. 음바페가 시기하는 스타인 네이마르가 뛰고 있는 파리 생제르맹, 최근 발롱도르를 받은 벤제마가 뛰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그리고 김민재가 뛰고 있는 나폴리, 그리고 나폴리를 따라오고 있는 아틀란타. 나폴리는 특히 이번 시즌 10경기에서 8승 2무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면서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전승을 거두면서 유럽 클럽들 중에서 파워랭킹 1위에 오르는 모습까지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김민재를 향해 나폴리 팬들의 한국식 손가락 하트를 막은 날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김민재가 나폴리에 제대로 된 벽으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김민재의 공 스틸 능력이 탁월한 것은 경기장 내에서 이미 증명된 바 있지만 김민재는 또 다른 스틸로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바로 나폴리의 수비 레전드인 주제페 브루스 콜로티의 별명인 철기둥을 자신의 별명으로 빼앗아온 것입니다. 한글로 철기둥이라는 단어까지 쓴 플래카드를 든 팬들까지 보인 가운데 이탈리아의 현지 매체 라디오 인기스키스 나폴리에서 브루스 콜로티는 김민재에 대해 나는 그에게 감동했습니다 라고 밝힌 뒤 김민재를 나처럼 철기둥이라고 불렀으면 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전설이 직접 자신의 별명인 철기둥을 김민재에게 인수인계한 셈인데요. 이미 나폴리 시내의 벽화까지 그려진 김민재의 활약은 나폴리를 우승으로 이끌었던 레전드 수비수의 별명까지 더해지며 이번엔 나폴리의 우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음을 방증했습니다. 김민재는 최근 볼로냐와의 경기에서도 기존의 호흡을 맞추던 라흐마니 없이 좋은 활약을 보여줘 언제나 완벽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게다가 김민재의 위력은 되려 새 파트너를 유럽 베스트 11에 올릴 정도였습니다. 김민재의 든든한 수비가 버텨주는 덕분에 팀의 귀중한 골까지 기록한 주앙 제주스는 나폴리의 3대 2역 전승에 훌륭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이어진 것입니다. 일부 이탈리아 언론은 나폴리의 첫 실점 장면이 김민재의 수비 마크를 놓친 것이라는 평가를 하기도 했지만 이에 동의하는 스포츠 전문 언론은 없었습니다. 심지어 코리엘레 델로 스포르트는 이날 김민재의 경기에 평점 7점을 부여하며 오늘부터 벽을 김민재라고 불러야 한다. 볼론이 하는 거의 모든 것이 그에게 튕겨져 나갔다. 그는 나폴리를 실망시킬 징조가 전혀 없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와 같은 김민재의 활약에 손흥민의 소속팀인 토트넘마저 김민재를 놓친 것이 실수였다는 것을 인정하며 손흥민에게 사과를 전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현재 각 리그의 주요 수비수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 스탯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는 통계로 표현될 수 있는 부분과 그럴 수 없는 부분 보드에서 완벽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는 분석이 따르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 가운데 나폴리 팬들이 현재 김민재에 대해 가장 걱정하는 사건들이 터지고 있습니다. 바로 김민재에 대한 빅클럽들의 관심인데요. 영국의 축구 매체 팀토크에서는 김민재가 이탈리아 세리에A 데뷔 시즌에 훌륭하게 시작하고 있다라고 소개하며 맨유는 이 나폴리의 수비수와 계약할 움직임을 벌써부터 보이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EPL은 특히 현재 유럽 축구연맹에서 리그 랭킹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곳이며 세리에A는 4위를 기록하고 있는 리그인 만큼 김민재 역시 가장 크고 경쟁이 강한 이유인 EPL에서 뛰고 싶을 것이라는 언론의 예측이 이어졌는데요. 해당 언론은 2023년 여름 이적 시장 기간 나폴리의 4,360파운드를 제외하는 구단은 김민재와 우선 협상권을 획득할 수 있으니 밝혀졌다라고 덧붙 맨유가 이를 가장 먼저 노리는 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7월 페네르바체에서 1,800원 유로, 즉 254억 원의 몸값으로 나폴리에 있다는 김민재는 이미 튀르키예 프로축구 역대 수비수 최고 이적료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팀토크는 해리 매가이어의 불확실한 미래의 수비진의 깊이를 생각하는 텐하흐 감독은 김민재를 데려오고 싶어 한다라고 전하며 사실상 김민재를 주전 수비수로 활용하고 싶어하는 맨유의 속마음을 내비쳤습니다. 게다가 김민재의 스타성 역시 맨유에게는 굉장한 관심인데 맨유는 전세계 축구 구단 중 아시아 마케팅을 가장 먼저 시작한 구단이고요. 스타성이 돋보이는 김민재 활약을 반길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예측도 이어졌습니다. 김민재는 전 소속팀인 페네르바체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으며 심지어 나폴리가 튀르키예에서 인기가 많아지는 놀라운 상황까지 이어졌습니다. 한국 축구 팬들처럼 튀르키예 축구 팬들 역시 김민재를 보기 위해서 나폴리의 경기를 챙겨본다는 것인데요. 이탈리아 무대에서도 이미 엄청난 수의 팬들이 따르고 있는 김민재는 과연 세리에 A 데뷔 시즌에 바로 우승을 기록하고 영군기구로 이적하는 놀라운 행보를 이어갈 수 있을지 응원하는 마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